지금부터 제2공항 건설 촉구 주민 궐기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행사의 취지와 공항과 관련한 그간이 지난 얘기들을 돌이키는 설명을 통해 앞으로의 행동에 협력을 구하고자 합니다. 신공항은 제주도민의 30년 숙원이었습니다. 제주도와 도의회가 만장일치로 정부에 요청했고 정부는 모든 검토를 마치고 2009년, 2015년 제2공항을 발표했습니다. 처음에는 현 제주공항을 대체하는 신공항을 검토했으나 신공항은 규모가 커서 오름을 깎거나 환경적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현 제주공항을 그대로 두고 제2공항을 건설해서 수요를 분산시키면 되겠다고 결정을 했던 것입니다. 예정지가 성산으로 발표되었을 때 우리에겐 그야말로 대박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제2공항은 낙후된 동부지역의 균형 발전과 미래 100년 대계였기 때문입니다. 발표 당시 도민들 거의가 수긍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이때부터 정치권의 반대 행위가 시작됐습니다. 제가 볼 때 박근혜 정부가 발표한 것을 문재인 정부가 발목을 잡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처음 제기한 문제는 성산으로 결정된 정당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름을 깎아야 하고 동굴, 숨골, 조류충돌 등 온갖 이유를 갖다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주공항을 확장하면 된다. 공론조사를 하라. 토론회를 하라. 온갖 이유로 트집을 잡으면서 도민 여론을 호도합니다. 그리고 반대단체들이 주민설명회, 공청회를 무력으로 무산시켜버렸습니다. 단상을 점거하면서. 주민의 알 권리마저 박탈당하자 찬성 주민들도 찬성단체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찬성단체를 만들고 저에게 책임을 맡겼습니다. 저도 한 1년쯤 하면 끝내겠지 생각하고 이거 맡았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 5년이 지났지만 아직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제주 지역 국회의원들이 당, 정, 청을 들먹이며 환경부와 국토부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제주 지역 국회의원 3인이 본격적으로 반대를 합니다. 이들이 제2공항의 3적입니다.
오영훈 당시 국회의원이 앞장을 섰습니다. 오영훈 의원의 끈질긴 요청으로 세 차례 토론회를 하게 됩니다. 세 차례 토론을 했으나 이것도 부족하다고 해서 10차례를 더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 몇 년 전에 그 토론회 방송만 켜면 나왔죠. 13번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큰 반전이 일어납니다. 국토부의 김태병 국장, 이분이 국토부를 대표해서 토론에 나와서 반대 측들을 주장을 전부 위축시킵니다. 완전 KO 시켜버립니다. 제주공항은 확장이 불가하다. 군사공항은 절대 아니다. 예정지 성산이 제대로 잘 됐다 하는 설명을 아주 논리적으로 해서 이 끝장을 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권의 화살은 공론화를 거론하면서 주민투표를 주장합니다. 주민투표. 당시 원희룡 지사가 말합니다. 주민투표는 도지사 소관이 아니다. 국토부 장관이 요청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토부 장관한테 받아와라. 그래서 이게 주민투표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그때부터 또 여론조사를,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얘기 다 나죠. 주민투표 이제 여론조사를 이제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원희룡 지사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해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느냐. 국토부 이 환경부를 압박합니다. 국회의원들이. 제주도 국회의원 서희가 당정청 서슬퍼랬어요. 환경부가 가만 보니까 환경부는 압박에 못 견디니까 국토부에다가 니네가 가서 원희룡 지사를 설득해라. 그건 뭐냐면 그때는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결과를 국토부는 환경부에 매달렸기 때문에 환경부는 압박을 받아 국토부가 미룬 겁니다. 국토부에서 그때 실장님이 내려오셔가지고 원희룡 지사를 만나고 불과 얼마 안 지나서 여론조사를 하겠다 발표를 합니다. 그 여론조사는 그 원희룡 지사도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사실 나는 굴복했다고 막 표현을 하는데, 정책 반영이 아닌 참고용이라는 단서가 붙었어요. 그 정한다면 이건 아무 그거 없이 그냥 참고삼아 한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도 그 사람들은 이 참고용으로 해서 약간 오차범위 안에서 반대가 앞선 거를 막 주장합니다. 우리는 그때 여론조사를 아주 반대했죠. 우리는. 이것은 그야말로 도민을 둘로 확 나누는 겁니다. 제2공항이 발표됐을 때 모든 도민이 아 그래 우리가 원했던 거고 이제 정부에서 해주니까 다 환영하는 분위기였는데, 이거를 몇 년 동안 이러자 저러자 하면서 그냥 조작 오만 분탕질을 치니까 여론이 호도되면서 주민은 두 개로 딱 나눠져 버린 겁니다. 찬성과 반대가 비슷비슷해져 버렸어. 그리고 이제 대정 신도 쪽에서 보면 해군기지가 오락가락 하듯이 성산에서 잘못되면 다시 신도로 오겠거니 이런 기대 심리를 막 주는 거예요. 그게 도민이 확 갈라져 버린 거야. 처음에 다 찬성했던 분들이. 이게 정치권들이 조작이에요. 원희룡 지사는 그때 명운을 걸고 신명을 다해서 기필코 제1공항을 완성했다고 진짜 고군분투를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야당 도지사로서 아무리 요망지고 똑똑해도 한계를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정치권의 압박이 이제는 환경부로 향합니다. 환경부. 할 거 다 했어. 아, 이게 안 되는 거야. 환경부로 향합니다. 왜냐? 환경부의 전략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부동의를 해라. 막 누른 거야. 환경부에서 강원대 제2공항 부지는 제가 생각해요. 허벌판 위에 짓는 거기 때문에 아무 탈이 없어요. 작은 것밖에 없어. 작은 저걸. 근데 이건 막 가지고 큰 문제가 있고 막 하는 거야. 오름도 깎아야 되고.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환경부를 압박을 하면서 부동의를 해라, 부동의를 하니까 환경부도 자기가 아무리 검토해봐도 여기는 부동의할 만한 그런 근거가 없다. 그러니까 국토에다가 다시 한번 보완하시오. 국토부가 보완해서 다 올립니다. 또 압박을 막 가해. 아, 이거 절대 이거 부동의 할 것 같으면요, 벌써 환경부가 부동의했습니다. 부동의 결정을 내렸다고요. 근데 부동의 결정을 내릴 사안이 없기 때문에 환경부는 고심고심하고 못 견뎌가지고 다시 보완하라. 두 번째 보완하라 했어요. 그래도 막 했어, 그대로. 그 세 번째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반려라는 카드를 쓴 거야. 송재호 의원이 나중에 그 장담을 했는데 이 텔레비에 나와서 발언을 했어요. 그분이. 부동의 할 것이다. 부동의 할 것이다. 지네가 짐작이 있으니까 막 압박을 찔러놨으니. 근데 부동의 안 하고 반려를 썼거든요. 그 자기네 마음에 안 들었지만 그냥 국토부가 더 이상 진행을 안 할 것이다. 그 국토부에다가 당정청 협의회 니네가 다 나와서 의논해서 해라. 그건 국토부를 이제 누르기 시작하는 거야. 이거 포기해라, 사업. 제2공항 사업을 이제는 없애버려라 이거지. 그리고 제주공항에 들어가는 5조 돈, 이거는 가져다가 제2공항에 들어가는 돈, 이 돈을 가지고 제주공항을 확장 보완시키는 공사를 더 하고 크게 비용을 들이고 정석 비행장을 보조 비행장으로 쓰면 된다. 이런 얄팍한 수단이 있습니다. 정석 비행장은 환경적이나 모든 걸로 안 돼요. 오히려 도민 전체가 반대하는, 문재인 대통령이 그 후보 시절에 공약을 할 때 제2공항 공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대통령이 된 다음에 국민과의 대화 그 MBC에 나와가지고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그때 뭐라고 했냐면 기존 공항이 포화 상태이므로, 제주공항이 완전히 포화 상태잖아요. 제주도의 발전, 도민의 이동권을 위해서 기존 공항 확장과 제2공항 건설 두 가지 방안이 불가피하다. 그렇잖아요. 제주공항의 보완 아니면 새로운 제2공항이 건설이 불가피하다. 이건 잘 맞는 말이에요. 제주도민이 제2공항을 선택했고 정부는 적극 지원할 방침이다. 이거 방송했던 거니까 그냥 이거 근거가 있는 겁니다. 이거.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양반이 그렇게 해놓고 싹 돌아서 외면해버려요. 한 번도 제2공항 그 다음부터 얘기한 적이 없어요. 대통령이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 공항은 이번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설악산 케이블카가 41년 만에 이렇게 뭐 동의가 떨어지고 제2공항도 동의가 떨어졌습니다. 동의가 떨어지면 국토부는 지금 이번에 무슨 뭐 오영훈 지사가 국토부가 무슨 기다렸다는 듯이 한다. 무슨 군사작전을 방불케 한다. 막 이제 도민여론조사를 하기 시작하니까. 그거는 국토부는 지금까지 공항에 대한 모든 준비를 벌써 5, 6년 전에 끝내놓고도 진행을 못한 거야. 환경부 이 발목이 잡혀가지고 정치권에 밀려가지고. 그게 당연히 추진해야 되죠. 그걸 가지고 이런 거야. 오영훈 지사는. 그 오영훈 지사 그런 거 이유 걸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오영훈 지사가 막 이런저런 걸 해도 대단한 핑계를 들이대면서 막 요청하는 거는 반대를 위한 명분을 축적해가는 것이 아닌가. 아, 치졸한 방법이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정말로 제대로 된다면 반대 측들이 나중에 지사한테 원망할 때 난 이렇게 할 짓을 다 했다. 할 만큼 다 했다. 이런 피막을, 변명을 대기 위한 어떤 수완이 아니면 이건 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도지사는요, 국회의원 때하고 달라져야 됩니다. 국회의원 때 내가 부력 반대하고 했더라도 도지사가 되고 나면 진정 제주도의 발전, 제주도를 위하고 도민의 안전, 비행기 타는 거 우리 제주 사람들 전부 대중교통입니다, 이게. 근데 이거를 우리가 그래 불편하고 위험한데 방송에서 한번 그거 하는 거 봤습니까? 방송은 그런 거 하지 않아. 저 어디 맹꽁이 뛰는 거 하면서 맹꽁이 때문에 안 돼. 맹꽁이 타령만 하고 있어. 공항이 우리 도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고 위험하고 말이야. 1분 40초마다 비행기가 뜨고 내리고 한 번도 나 방송을 하는 거 본 적 없어. 그게 방송이나 언론들이 아주 편향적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하고도 지금 힘들게 대처하고 있는 겁니다. 요 앞에 1월달, 1월 4일 날인가 위성곤 의원이 제2공항은 성산에 필요하다. 성산이 적기다. 그 얘기했죠. 들었습니까? 그러니까 성산 지역이 유일한 대안이다. 소모적 갈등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게 공개적으로 대답하는 거기 때문에 늦었지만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리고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지금 우리가 환경부의 전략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동의가 지금 내일 앞에 내일 모레 6일날 3월 6일날 했으니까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 지역구 국회의원, 더구나 민주당의 도당위원장 이 위치에서 이런 옳은 발언을 했기 때문에 나는 매우 다행스럽고 기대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10일 날, 그러니까 6일 뒤에 송재호가 다시 발언을 합니다. 도민 합의, 공론화, 이거 벌써 이거 3년 전에 끝난 일을 또 꺼낸 거야. 송재호. 꺼내면서 환경부에서 협의가, 그 동의가 떨어지더라도 성산으로 입지를 정한 것은 다시 짚어봐야 된다. 이 얘기했어요. 이거야 성산으로 잘못했다는 거야, 계속. 자기 고향 표선을 그냥 죽어라 이거야. 표선 죽어라. 난 노역의 피만 얻으면 된다. 근데 그거를 송재호가 그렇게 말하는 건 그러다 치더라도 그러면 위성곤이가 왜 가만히 있느냐 이거야. 위성곤 의원은 당신 왜 내가 엊그제 필요하다 했는데 당신 또 안 필요하다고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니하고 나 이거 완전 배치되는 설명을 서로 하잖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일배반이야. 3월 6일 날 환경부가 동의를, 조건부 동의를 발표했잖아요. 그때 제주도 국회의원 세 사람이 공동성명을 발표합니다. 예, 갈등 확산을 막겠다. 세 사람의 공동성명입니다. 갈등 확산을 막겠다. 용역 결과 비공개에 대해서 유감이다. 그래서 제가 그저께 그래도 위성곤 의원의 진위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 측에다 전화를 했어요. 아까 일련의 과정을 다 설명했죠. 이런 상황에서 위성곤 의원의 대처가 미흡하다. 나는 이 가식적으로 들린다. 그 내일 모레 내가 결기대장에서 이걸 시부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걸 짓거릴 건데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위성곤 의원의 전화를 받고 내가 수위를 조정하겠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이전까지 나한테 전화를 해라. 전화 안 왔습니다. 이미 국토부는 기본 계획에 대한 의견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영훈 지사가 지금도 찬반 입장을 표명하지 않고 제주도 이 시간 도민의 합의, 주민투표 발언을 하면서 우리를 긴장하게 했어요. 아주 부적절한데 앞으로 도의회에서도 이제 영향평가에 대한 동의가 있어야 되고 도의회는 민주당이 있습니다. 지금 반대 측은 마지막 저항이 아주 거세게 할 겁니다. 오늘도 국회의원들 만나러 국회에 갔어요. 내가 다 들은 정보로는. 근데 우리는 뭐 한다? 다 앉아서 이게 공안 될까?
감이 익어서 떨어질 때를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어. 우리 제2공항은 8부 능선을 넘어서 9부 능선을 넘어섰어요. 마지막 고지가 눈앞에 있는데 우리가 가만히 침묵해서 되겠습니까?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행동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어서야 됩니다.
결의문 채택이 있겠습니다. 결의문은 고성리 김효량 주민이 낭독하고 낭독이 끝나면 박수로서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제2공항 건설은 지역발전의 백년 대계이다. 낙후된 우리 지역으로서는 천재일우의 기회이다. 그러나 국책사업인 제2공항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여론을 호도하고 왜곡하면서 제2공항을 반대해온 정치권의 작태에 우리는 분노한다. 우리는 제2공항 발표 이후 개발행위 제한과 토지거래 허가에 묶여 고통을 겪어왔다. 오순도순 지내던 이웃끼리 반목과 갈등으로 8년의 세월이 흘렀으나 그 끝이 보이지 않는다. 제2공항은 환경부의 전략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조건부 협의로 큰 고비를 넘어섰다. 이 중차대한 시기에 국토부와 제주도지사, 제주도의회, 제주지역 국회의원에게 순조로운 제2공항 건설을 촉구하며 다음 사항을 결의한다. 하나, 국토부는 기본 계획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도민에게 공개해서 도민의 의견을 수렴해서 기본 계획을 고시하라. 하나, 국토부는 제주도, 제주도의회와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력하라. 하나, 오영훈 도지사는 제주도의 시간, 도민의 자기 결정권을 빙자해서 주민투표 운운하며 갈등을 조장하지 말고 8년 갈등을 마감하라. 하나, 오영훈 도지사는 현실성 없는 주민투표로 여론을 호도하지 말라. 국책사업에 대한 주민투표는 허구다. 도지사로서 사명감에 충실하고 공정하라. 하나, 제2공항 건설은 제주 경제를 살리는 길이며 하늘길은 도민의 대중교통이다. 진정으로 제주도 발전, 도민의 안전과 편의를 위하는 도지사를 원한다. 오영훈 도지사는 대승적으로 결단하라. 하나, 제주도 의회는 정파를 떠나 제주도 미래와 도민의 안전을 위한 대승적 자세로 제2공항 환경 영향에 동의하고 도민 갈등을 해소하라. 하나, 제2공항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사사건건 발목을 잡아온 제주지역 국회의원 3인은 제2공항의 주적이었다. 이 시점부터는 제2공항 건설과 갈등 해소를 위해 앞장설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위성곤 국회의원은 제2공항에 대한 분명한 소신을 밝히고 지역구를 위해 진력하라.
우레와 같은 박수로 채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가가 아무리 정책 결정을 올바르지 않게 하더라도 최소한 아주 엉터리, 말도 안 되는 결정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늘 생각합니다. 저희 행정 경험도 있고요. 근데 제가 그때 했던 말이 이거였습니다. 성산 지역에 들어서는 제주 제2공항 입지 타당성 정책 결정에 대해서 국가가 그 결정을 번복할 수 있을 만큼의 중대한 하자가 발견되지 않은 이상 입지 타당성 성산 지역 결정은 그대로 가는 것이 맞다라고 제가 2019년 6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도민의 의사는 우리가 존중해야 되지만 옳은 것은 언젠가는 지지를 얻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찬성하거나 반대하는 입장을 좀 더 이제 넘어서야 됩니다. 어떤 대승적 찬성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얘기하는 대승적 찬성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이 입지 결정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는 분들도 찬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찬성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려면 저는 이 한 가지만큼은 꼭 여러분들, 제가 성산에 와서 대선 유세 때도 했는데요. 이 말씀을 꼭 해주세요. 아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저는 현재 도두에 있는 제주공항에 비행기가 이렇게 내릴 때 서울 갔다 오다가 여러분 이게 비행기가 오다가 동이나 서로 이렇게 휘죠? 휘서 이렇게 들어오죠? 휘기 시작해서 비행기가 항로를 딱 바꾸기 시작하면 떨립니다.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활주로로 내릴 때 정말 처음 비행기 타는 사람들은 놀랄 정도로 비행기가 흔들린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면 도두 비행장은 활주로가 동서입니다.
동서 비행기가 이렇게 다니면요, 제주도는, 한반도는 겨울에는 북에서 바람이 오고 여름에는 남에서 바람이 옵니다. 그러면 비행기가 이게 옆으로 활주로에 앉을 때 방향으로 날아가게 되면 그 비행기의 바람이 어떻게 되느냐? 옆으로 치죠. 이걸 측풍이라고 합니다. 측풍. 측풍을 맞으면서 비행기가 이륙하고 측풍을 맞으면서 비행기가 착륙을 하는 게 도두 비행장입니다. 그래서 불안한 거죠. 근데 현재 그것과 함께 포화 상태 아닙니까? 여러분, 도두 비행장이 동서 비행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안정적으로 비행기를 예를 들면 15분마다 20분마다 하나씩 띄우면서 이렇게 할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지금처럼 3분에 한 번씩 오고 내릴 때는요, 이 옆바람을 받고 뛰고 내리는 비행기는 굉장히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성산은 활주로가 남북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활주로가 동서로 되어 있는 비행장이 제주 도두비행장 하나하고 청주 비행장 하나 외에는 없습니다. 전부 남북 활주로입니다. 그래야 비행기가 안전하기 때문에 성산에 제주 제2공항이 들어서면 제주에도 이제 좀 더 안전한 국제적 수준의 공항이 설 수 있다. 왜냐? 남북 활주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산에 남북 활주로가 들어서야 제주 도두 비행장도 안전하다. 며칠 전에 오영훈 지사 말씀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주민공청회도 안 하고 이 주민들 의견 듣는 절차도 안 하고 전략환경영향 평가를 환경부가 일방적으로 했다. 윤석열 정부가 일방적으로 했다. 유감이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는데 앞뒤가 안 맞아요. 전략환경영향 평가서는 아주 전문적인 검토를 거쳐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로 오영훈 지사가 유감이라고 하는 얘기에 대해서 저는 정말로 유감이다라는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영훈 지사가 국회의원 할 때 정석비행장 얘기했었죠. 정석비행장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영훈 지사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정석비행장을 얘기한 것은 기존 공항을 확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한 겁니다.
여러분, 그게 중요해요. 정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정석이 나왔느냐? 기존 공항을 확장하라는 여론들이 계속 나오던데 오영훈 의원이 국토부 관계자를 만나고 만나고 듣고 듣고 아무리 들어봐도 기존 공항 확충은 불가하다라는 것이 확고하다고 본인 입으로 그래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정석을 얘기한 거예요. 이제 정석도 포기했어요. 기존 공항 확충이 불가능하니, 정석도 불가능하니, 성산 지역에 마침 남북 활주로가 되니 도민 여러분, 성산에 이젠 마음 좀 열어달라! 이 말씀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제2공항 찬반이 갈등이 심화되고 있고 또한 여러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지역의 지역구 의원으로서 그래도 제가 소신껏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차원에서 항상 준비를 했고 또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제가 소신껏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저한테 제주도 의회라는 게 저한테 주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일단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등원에서도 지속적으로 제2공항 추진해야 된다. 우리 제주도의 갈등, 성산의 갈등 이제 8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있다. 끝내야 된다. 기회가 생길 때마다 그 얘기했습니다. 또한 그러한 역할을 했고 제주도의회에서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2공항은 우리 성산 지역의 발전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 제주 동부 지역에 아주 중요하고 절실합니다. 그리고 제주도 전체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저는 중요하다. 저는 선거 입후보할 때부터 그리고 당선된 지 한 8개월 됐습니다만은 끊임없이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이쪽에 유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주도의 시간, 제주도의회의 시간이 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망 그리고 열정, 우리 지역의 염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제주도의 시간, 제주도의 시간이 주어졌을 때 제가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담아서 제가 열심히 반드시 꼭 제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제2공항 건설에서 이웃하자 지역발전! 제2공항 건설에서 살려라 제주경제! 국토부는 제2공항 기본계획 고시해라! 오영훈 도지사는 도민갈등 조장하라! 오영훈 도지사는 제2공항 완수하라! 제주도 의회는 환경영향 동의하라!